심우정 검찰총장이 윤 대통령 구속 취소에 대해 즉시 항고와 보통 항고 모두 하지 않은 것에 대해 논란이 커지고 있습니다. 영장 청구는 늦게 해서 빌미를 주고 취소 결정에 대해서는 즉시 석방을 하는 모습도 보였습니다. 여러 가지 정황을 살펴보면 이번 구속 취소는 검찰이 노렸다고밖에 볼 수 없는 지점이 많습니다. 법, 규정, 절차 그런 거 잘 모르는 제가 봤을 때에도 상황이 전혀 이해가 되지 않고 궁금해서 법과 규정을 살펴보니 더 이해가 되지 않고 화만 납니다. 결과적으로 윤 대통령은 감옥에서 나왔고 불법 감금을 한 검찰과 법원은 공범이 되었습니다. 정말 이 모든 일이 의도된 것이라면 검찰이라는 조직이 무섭기도 하고 저렇게 유지되면 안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이와 관련된 내용들을 매불쇼에 나온 패널들이 잘 설명하고 있습니다. 한번 끝까지 들어봐 주시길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의구심을 거의 확신에 가깝게 만드는 거는 즉시 항고 포기한 겁니다. 즉시 포기한 거.
그지? 그죠? 네.
그거 왜 즉시 항고를 즉시 포기합니까?
예.
당연히 가서 법원에서도 좀 다퉈봐라. 정리하고 가자. 절차적인 문제 차제에 정리하고 가자라고 아주 선회한다면 그게 맨 결정문 맨 뒤에 있단 말이에요.
네. 네.
그 다음에 즉시 항고를 즉시 포기한 거에 더 나아가서, 자, 즉시 항고를 하면 그 윤석열이 석방이 안 돼요. 근데 보통 항고라는 게 또 있습니다. 석방은 되지만 다툴 수 있는 거예요.
음.
석방은 됐지만 석방해놓고 구속 취소가 정당했는지를 고등법원에 가서 할 수 있는 게 보통 항고가 있는데 보통 항고도 포기, 포기한다는 거예요.
네. 예, 안 한답니다.
보통 항고도 포기했어요. 그러니까 항고를 아예 포기해버린 거예요.
예. 맞습니다.
즉시 항고도 보통 항고도 왜 다 포기했느냐. 그러면 거꾸로 끼워 맞추면 아, 노렸네 노렸어
그죠?
어.
라는 생각을 하지 않을 수가 없는 거죠.
하지 않을 수가 없어.
네.
그러니까 저 말 자체로 본인의 범행을 자백한 거예요. 그러니까 지가 검사장 회의까지 소집해가지고 불법 감금을 결정한 거잖아.
아. 음, 그렇지.
지 말에 의하면.
맞습니다.
그렇죠? 그렇게 해서 불법 감금을 결정한 거고 지금 무슨 본안에 가서 다투면 된다.
네. 음.
이것도 불가능한 일로 일반 항고를 하면 되거든.
말도 안 되는 얘기예요.
지금 말씀처럼.
네, 그거 안 한답니다.
근데 그것도 안 한 거 자체가 역시 범죄고, 어, 그다음에 특별수사본부의 의견을 무시한 것도, 그러니까 잘라버린 것도 문제고 범죄고.
네. 네, 네.
예.
이게 돌이켜보면요.
아, 나 이거 어떡하냐.
심우정은 일관성이 있어요. 한번 보세요. 그때도 구속기소 여부를 결정할 때 조금 전에 말씀하신 검사장 회의 열어서 뭘 논의했습니까? 기소를 논의하지 않았어요. 구속기소할 거냐 불구속기소할 거냐 논의했어요.
음.
음.
아, 그 논이었나요?
그때 그 논의였어요. 그래서 수사팀은 구속기소하자는 것이었고 심우정은 불구속기소를 계속 고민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에, 진짜로?
아니 그때 그 얘기도 있었죠.
그런 얘기 있었어?
그 얘기가 나왔었죠.
영장 청구를. 예.
예.
와, 나 진짜.
그래서 이게 불허됐으니까 수사 더해서 불구속 기소하자라는 게 그걸 논의한 겁니다.
에?
그, 그럼 왜 지금 고검장회의 왜 했겠습니까? 구속기간은 이미 만료가 다 돼가는데 구속 기소 말고 다른 걸 고민할 이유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불구속 기소를 그때 검토했던 것이었다라고 보여지고 이번에도 즉시항고를 통해서 구속을 더 잡아놨어야 되는데 바로 즉시항고 포기하고 풀어주지 않습니까?
와.
그러니까 심우정은 처음부터 끝까지 일관되게 윤석열을 구속하면 안 된다라는 입장으로 움직여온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즉시항고 아까 우리 진행자께서 즉시항고 관련해서 즉시 포기를 하지 않으면 무조건 칠 일간은 더 있는 거예요.
와, 씨.
그냥.
네, 네.
그냥. 근데 즉시 포기 입장을 내니까 석방지휘가 가능했던 거예요.
네, 맞습니다.
예, 그냥 뭐 즉시 항고를 해야 칠 일을 더 데리고 있는 게 아니라 기본적으로 가만히만 있어도 칠 일은 더, 칠 일은 그냥 구속돼 있는 건데
어. 예.
맞습니다.
즉시 포기 입장을 하고 그냥 석방지휘를 해버렸다는 거고
와.
기, 기소는 늑장 기소, 최대한 늑장 기소해서
저는 예,
그렇지.
시간도가 했다는 빌미를 주고 그리고 그 논리가 먹히게 만들어주고, 네, 법원이 결정하자마자 석방지휘는 제가닥하고, 네.
그렇죠. 그렇죠. 제가 와, 진짜
어허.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 윤석열을 봐주기 위한 것에 일관된 것이지
열받네.
맞습니다.
어.
그 태도 자체는 아주 느림보였다가
일관됐어요.
네.
갑자기
아, 아,
제까닥하고
빨라졌다가.
맞습니다.
모순되는 거죠.
속도는, 어, 속도는 이제.
네.
네.
태세는 전환하지만 목적은 일관됩니다.
네.
와.
그리고
그리고 진짜 중요한 건 어, 이게 무엇을 위한 것이냐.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헌법재판소의 판결 선고를 지연시키기 위한 일관된 행동으로 지금 나오고 있는 겁니다.
그렇지. 왜냐?
예.
자, 칠 일, 아까 자꾸 말씀하셨잖아요.
말씀하신 그 얘기예요.
네, 즉시 항고를 하지 않으면 칠 일 동안은 윤석열은 안에 들어가 있어야 돼.
예.
근데 우리에게 그 칠 일은 너무 소중한 칠 일이야. 왜냐, 그 안에 파면 결정이 날 수도 있는 칠 일이거든요.
그렇지. 예.
그렇죠.
그렇죠. 이미 모든 언론 그리고 모든 전문가들 다 그 이번 주에 이번 주 십일 일, 그러니까 내일 아니면 늦어도 십사 일 날 선고한다.
네.
다 이렇게 예상하고 있었어요.
네.
그러니까 가만히 윤석열을 가만히만 두고 즉시항고 하든 안 하든 가만히만 있으면 이번 주 금요일까지는 윤석열 구속 상태가 유지되고 판결 선고에도 별 지장이 없는 상황이 만들어지는 것인데
와.
아.
빠르게 풀어줘서 판결 선고를 어떻게든 한번 늦추는 변수를 만들어 보자 이렇게 한 것입니다. 그래서 저희도 지금 판결 선고를 늦추려고 하는 이 다양한 시도들에 대해서 어, 가만히 두고 볼 수 없고 뭐 저희가 비상행동들도 하고 있지만 다른 여러 가지 지금 조치들을 고민하고 있습니다.
와. 네. 네네.
와.
아.
예, 아마 오늘 의총이 좀 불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아까 예, 아까 특별수사본부에서는 즉시항고 해야 된다 뭐 이런저런 얘기를 했었잖아요.
심각하네. 네.
뭐 입- 입장도 나왔었죠.
바로 입장 냈어요. 네, 바로 냈어요.
저는 그 언론 플레이라고 생각합니다.
예?
왜냐하면 그 입장이 유지된 시간은 다섯 시간밖에 없었어요. 정확하게 따져보면 즉시항고 해야 된다라고 얘기를 하고 서로 다른 목소리가 나오는 것 같았지만 다섯 시간 만에 딱 꼬리, 꼬리 말았습니다.
음.
다섯 시간 만에 말꼬리를 그 그러니까 말하자면 즉시항고 해야 된다는 언론 플레이를 한 것이지 즉시항고 하려고 했다고 저는 생각하지 않습니다.
아, 그래?
왜 또 그거 그 이런 추측을 했다가 아 정말 그렇다라고 생각을 하게 된 거는 보통 항고 포기 선언은 특별수사본부에서 했어요.
아씨.
보통 항고 안 합니다 라고 박세현 특별수사본부장이 얘기했어요.
네, 맞아요.
어.
예, 그러니까 왜 보통 항고 안 하냐고.
예.
즉시 항고는 그러니까 역할 분담한 거예요. 즉시 항고 즉시 포기는 심우정이 하고 그럼 보통 항고라도 해야지라고 하는 것은 특별수사본부 박세현이 맡은 거예요.
아니, 그러면은 이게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good cop bad cop이라고 해서 특수본은 마치 윤석열을 잡아둘 것처럼 계속 언론 플레이하고, 그리고 대검 같은 경우에는 윤석열에 대해서 풀어주려고 한다.
예. 다섯 시간.
우리가 이제 그렇게 생각하는데 그것조차도 국가 배드카.
짜고 쳤다. 예, 그런 거고 그 이거는 바로 특별수사본부 박세현이 보통 항고를 하지 않겠다라고 자기가 얘기를 했어요.
와, 나 이거 정말. 예, 맞아요. 예, 그건 맞습니다.
예.
아.
네. 근데
그러니까 아니 그 기세라면 아 우리는 비록 그 석방이 됐지만 보통 항고라도 해서 이 우리가 그 이 적법성을 한번 고등법원에 가서 따져보겠습니다라고 얘기하는 게 논리적 일관성이 있죠.
정말 이렇게 검찰총장과 수사팀이 역할을 짜고 한 것이라면 소름 돋을 정도로 무서운 상황입니다. 헌재 결정이 상식적으로 빠르게 나길 기대해 봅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며 나는중도다 채널 많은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